위기 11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이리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이 이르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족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르하니 낙타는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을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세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족발이오되 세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닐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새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 듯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우마스와 갈매기와 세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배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파종이 종류는 너희가 먹을 것이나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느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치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족발이 아닌 것이나 색김질 아니하는 것의 죽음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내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니라 땅에게는 길짐승 중에 내게 부정한 것은 이라하니 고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중 이것들은 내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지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은 다부정하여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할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려지느니. 화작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서 너에게 부정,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 부정하여지니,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죽음에 다는 것은 모두 부정할 것이오. 이것들의 죽음이 심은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여거니와 만일 종자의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때에 그 죽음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증 먹지 못할지니 곧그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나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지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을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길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할 것입니다 내이기 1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뵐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열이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1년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를 위하여 집배족의 새끼나 산배족의를 회막문 제장 에로 가져갈 것이요 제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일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배족의 두 마리나 집배족의 새끼 두 마리 갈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물로 삼을 것이요 재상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레이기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뼈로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병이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리고 재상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들 중한 재상에게 데려갈 것이요 재상은 그 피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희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재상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재상은 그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재상이 그를 진찰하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재상이 그를 또 이레 동안을 거두어 둘 것이며. 이래만에제사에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열버졌고 병색이 피부에 번지지 아니하였으면 피유병이라제상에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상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상에 다시 보일 것이요 제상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재상 위로 들어갈 것이요 재상은 진찰하지니 피부에 신점이 돋고 털이 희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재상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는즉 가도 드지는 않을 것이며 재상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을 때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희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재장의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지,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해 다 희어지면 재장에 이로 갈 것이요. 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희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기의 신점이 돋거나 시고불구스름한착점이 생겼으면 재장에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보다 얕은 그털이 힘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상이 진찰하여 거기 흰털이 없고 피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은 얇으며 재상은 그를 이랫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그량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재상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재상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되었는데 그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재상은 진찰하진이 그 색점이 털이이고그 자리가 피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지 재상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재상이 보기에 그 색점이 흰털이 없으면 그그 그 자리가 피보다얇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그는 그를 이래 동안 가져둘 것이며 이래만 재상의 그를 진찰하진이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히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재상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재상으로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누루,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오민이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상이 보기에 그 옴이 환부가 피보다 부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상은그옴 환자를 이랬 동안 가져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상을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보다 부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것이요. 제상은 옴 환자를 또 이랬 동안 가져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상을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보다 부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세상은 그를 진찰하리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가지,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리라 그러나 세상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 있고 그 사람은 정하니 세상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흰 색점에 있으면 세상은 진찰하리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그는 피부에 발생한 어르락이라. 그는 정하리냐 누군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시고 불은스름한 습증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합니다. 세상은 그를진찰하지니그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세상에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인은 날 동안은 늘 부정하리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배옷에나 배나 털의 날이나 시에나 혹 가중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복에나 가중에나 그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세상에 보일 것이요. 세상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래만에 그 색점을 팔필지니 그색점이그 의복의 나래나 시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하였으므로 그는 그 색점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나리나 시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 치니 이는 악성 나병인지 그것을 불사를 치니라그날나 세상이 보기에 그색점이그 의복의 나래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세상은 그 명령하여 그 색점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래 동안 한직하였다가 그 반곳을 볼지니. 그 색점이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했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 후에 제 쌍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열으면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시에서나 그 색점에 찢어버릴 것이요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이 있는 것을 불사를 지니라. 내가 봤는 의복의 날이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 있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니라 이는 털이나 배옷이나 그 날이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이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레이기 1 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규례는 이라하니곧그 사람을 재상위로 데려갈 것이요 재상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하지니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사장은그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수초를 가져오게 하고, 사장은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리 질긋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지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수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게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녹을 지며, 장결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의 진영에 돌아올 것이나 자기 장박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흠없는 어린 아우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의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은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순양 한 마리를 가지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고 그 어린 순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기를 돌리지니 이는 즉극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그한 놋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을 찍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속에 손에 남은 기름은 재상이 그 정결함을 받은 자의 머리에 바르고 재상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재상은 속죄자를 들여 그 부정함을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재상은 그 번제와 소제를 재단해 들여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나안여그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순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 가루 10분의 1 에바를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녹을 취하고 그의 힘이 비치는 대로 삼뼈줄기 둘이나 집뼈줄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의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망문 여압 재생에로 가져갈 것이오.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용을 가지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속건제물의 피를 가지다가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선의 기름은 제 상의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요. 또그 선의 남은 기름은 제 상의 그정결함을 받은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 빼주기 한 마리와 한 마리나 집부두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속죄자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 상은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여호와께 속죄할지니, 남용한 자로서 그정결의식에 그의 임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귀례가 그러하니라. 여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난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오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하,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때에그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뭇하면 제사장은 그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일해 동안 폐사했다가 이해만에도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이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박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굴게 하고 그 굵은 흙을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다른, 흙, 다른 흙으로 집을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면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재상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즉그제목과그 집의 모든 흙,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 갈 것으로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 먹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재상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온 것이니 재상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여 새두 마리와 백양목과 홍색실과 옷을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흐르는 물이 질근 안을 잡고, 백양목과 옷을 쳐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양목과 옷을 쳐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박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곳과 뾰루지의 색점이 어느 때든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